안녕하세요. 하루에 15분을 투자하여 남들보다 15년을 앞서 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린 채널 십오십오입니다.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 아니고 쏟아지는 정보와 수많은 종목들을 한번에 정리해드리는 십오십오 선정 테마 top10을 뽑아보았습니다. 2022년 3월 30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경기도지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민주당 윤호중 원내대표와 만남을 가진 김동연은 내일 기자회견을 열고 출마 선언을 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경기도지사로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언급 이후 장중 10% 급등과 시간외 6% 상승 등 주가 변동폭이 매우 크게 나왔는데 기자회견을 앞두고 마찬가지로 주가의 등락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출마 발표를 한 이후로는 단기적인 재료 소멸로 조정을 줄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그 점은 인지하며 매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유승민 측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 안에 결론을 내려 기자회견을 열겠다고 말했는데요. 출마와 전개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매매하기보단 기자회견 이후 출마를 한다면 조정 이후 본격 경선 과정에서 여론조사 등의 뉴스를 통한 주가 상승을 기다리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는 민주당에서 후보가 정해져 있지 않은 상태인데요. 송영길 전 당대표가 도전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테마는 아직 상승이 없었던 관계로 첫 상승 구간에서 잡게 된다면 좋은 수익을 안겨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세훈 시장 관련 또한 이 과정에서 오세훈 시장 관련주 또한 이 과정에서 좋은 흐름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오세훈 시장 관련주들은 주가의 조정이 오지 않은 상태라 자리가 상대적으로 높은 점을 인지하며 매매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희토류입니다. 현재 전세계가 여러 반도체 재료 공급난의 문제를 겪고 있는데 세계 희토류 생산 1위국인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제한하는 등의 조치로 인해 희토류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세계가 반도체 수급에 민감한 가운데 반도체 핵심 소재인 희토류는 여러 국가들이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 덕분인지 미국의 희토류 1위 기업인 MP 머테리얼스의 주가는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고 호주 또한 희토류 생산에 대규모 투자를 선언한 가운데 이를 주의 깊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원자력입니다. 이 원자력 관련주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이슈가 남아있고 상승 가능성이 높은 테마입니다. 일진파워를 예를 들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24,500원 선에서 현재 지지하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이 24,500원 선이 깨졌을 경우를 대비하여 두 가지 계획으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24,500원을 손절선으로 보고 매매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24,500원 밑으로는 꼬리를 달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니 아, 이 정도면 이 차트가 깨질 가능성이 높겠구나 기준을 정하고 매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23일 저가인 24,000원 밑으로는 다 팔겠다. 또는 종가 기준으로 24,500원 밑으로 오면 팔겠다. 이런 기준을 세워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두 번 매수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 종목이 오를 것이라고 판단이 서신다면 24,500원에서 1차 매수, 20,000원 선에서 2차 매수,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는 겁니다. 보통 매수를 할 때는 상방의 가능성을 보고 매수를 하지만 항상 가격이 떨어졌을 때의 시나리오와 함께 종목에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CBDC 테마입니다. 오늘은 CBDC 테마의 전반적인 하락 추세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알 수는 없지만 아직 디지털 루피라던가 디지털 달러와 같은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것으로 보아 상방 가능성은 아직 뚫려 있다고 판단됩니다. 현재 241선 위에서 지지가 계속되고 있으며 이 지지선을 잘 체크하며 매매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이 241선 밑으로 하방으로 가게 되면 종목 자체의 파동이 바뀌는 추세로 판단되니 이러한 점을 유의하며 보시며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메타버스입니다. 최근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삼성이 미래 먹거리로 메타버스를 선정했다는 소식으로 상승이 이어진 후 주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추가적으로 애플, 블리자드 등 다양한 미국 대기업들의 AR, VR 메타버스 투자 소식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이 기대되는 자리로 보입니다. 또한 삼성이 본격적으로 기업 M&A에 들어간다면 메타버스 관련 기업들에도 큰 규모의 투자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이러한 점들도 유의하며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반도체입니다. 오늘 제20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반도체 시설 투자 세액 공제 비율을 끌어올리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직 결정된 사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정부가 바뀌는 시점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테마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제주반도체에 대금이 몰렸고 오늘 이 갭이 뜨고 시초가를 지지해주는 모습으로 보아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 업종만의 사이클이 있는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으로 보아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는 조금 더 관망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공급 부족 이슈가 있고 반도체는 이제 우리의 삶의 공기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고 또한 미래에 유망 있는 산업, 메타버스, 자율주행, 전기차와 같은 경우에는 더욱 많은 반도체가 들어가게 되면서 앞으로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유의 깊게 보셔야 할 점이 반도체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종목이 많아서 휴대폰 부품, 차량용 반도체, AI 반도체와 같이 좀 더 세부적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오늘은 휴대폰 부품 관련주인 제주 반도체에 돈이 몰렸으니 휴대폰 부품 반도체 관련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6가지 종목이 있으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네온가스입니다. 네온가스 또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영향으로 공급에 문제가 생기며 가격이 급등한 상태인데요. 반도체 생산 과정 중 극소량만 필요하지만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대부분의 반도체 생산 대기업들은 보통 네온가스 재고를 3개월치 정도로 보관하기에 전쟁이 장기화된다면 추가 공급난을 겪으며 테마가 형성될 가능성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카메라 모듈입니다. 현재 자율주행 메타버스 로봇 등 최근 좋은 주가 상승 흐름으로 보여줬던 테마들에서 가장 먼저 갖춰야 할 핵심 소재인 카메라 모듈 관련주들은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애플과 삼성 등이 본격적으로 로봇 AR 글래스의 개발에 나선다면 단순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로 평가받던 관련주들이 재평가받는 시기가 오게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테마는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소입니다. 오늘 수소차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전에 현대차에서 수소차를 포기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대차에서 수소차 팀을 해체한다는 소식 때문이었는데 사실 해체가 아니라 더 크게 개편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실제로 오늘 현대차가 1, 2월 수소차 매출 1위와 같은 이슈가 나오면서 유니크와 같은 종목이 큰 상승을 보여줬고, 인천시에서도 2030년까지 수소버스로 탈바꿈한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에 한미 수소 합작법인을 만든다는 것으로 보아 수소 관련주들이 바닥을 찍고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소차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테마이므로 집중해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